내가 아프든 옆에 사람이 아프든 아무튼 아픈 걸로 힘들대.
음, 아픈 걸로. 아,
그래서 만약에 내가 가족하고 안 살아, 가족 없어. 그럼 이런 운이 또 어떻게 오는지 알아요?
음.
구독, 좋아요, 구독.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선생님, 운의 사이클상 2024년 조심해야 되는.
네. 드디어 그 얘기를 할 시즌이 왔나요?
네.
이 얘기를 항상 하면 저는 체감상 아, 한 해가 거의 지나가고 있구나.
음, 음,
지금 유튜브를 이제 피디님 만나서 한 3, 4년 저희가 벌써 횟수로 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요 얘기를 항상 연말에 저희가 항상 많이 했던 것 같아서 거의 한 해 마무리 느낌이 제 체감상 훅 오고 있어요.
음,
그래서 요거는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.
음, 어,
이거는 그 연도와 띠를 제가 말을 해드릴게요.
음. 아, 네네네.
총 5개를 말을 해드릴게요.
어, 네.
갑진년에 대박나는 띠 3개를 애기씨가 얘기해 주셨는데 조심해야 되는 버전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띠와 연도를 5개를 얘기를 해드릴게요.
음.
이거를 피디님한테 얘기해 드릴까요?
주시면 제가 감히
응. 여기요.
한번. 아, 이 사람들이구나.
이게 내가 좀 불편해요.
네, 네,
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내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내가 글씨를 모르는 건 아닌 거 알죠?
네. 네네네. A씨 엄청 똑똑하시고 영검하시고 잘 알고 있습니다.
근데 이게 희한한 게, 그러니까 내가 글씨를 모르는 건 아니야. 숫자를 많이 모르는 건 맞는데 그래도 숫자 공부 옛날보다 많이 해가지고 나 요즘 숫자 그래도 잘 알아요.
네.
근데 문제는 내가 딱 오면 우리 엄마가 글을 잘 못 읽어.
음. 음.
난 하고 싶은 얘기 이만큼 많은데.
아.
그래서 우리 둘의 소통의 문제야. 그러니까 나를 글을 모르는 거 아닌데 좀 그래 아무튼.
네.
응.
그러면 제가 처음 적어주신 것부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
응.
2002년 말띠. 그러니까 2002년생 말띠를 적어주셨어요.
응. 맞아, 맞아.
네.
말띠 얘네가 내가 5개 얘네는 그래도 힘든 시기니까 뭐 때문에 힘들지 얘기를 딱 해줄게요.
음.
원하는게 무너지는 시기거든.
아. 원하는게 무너지는 시기.
근데 이제 막 파릇파릇한 나이인데 이런 얘기 하기도 그렇잖아요. 그래서 요럴 때 공부가 많이 바뀌어. 내가 막 1번 공부하다가 이거 내 길이 아닌갑다 해서 2번 공부 건드리고 하던 거를 막 접고 바꾸고 뭐하고 뭐하고 막 이게 힘든 시기긴 해.
음. 음.
그래서 얘네를 데리고 있는 엄마 아빠들은 알고 있으면 아, 쟤가 저런 시기인가 보다 하고 옆에서 그래도 버팀목을 잘해줄 수가 있어요.
음.
옆 사람은 잘해줘야 돼, 요 시기에.
네. 그러니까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고, 뭐 해보고 싶은데 안 되고, 막 이런 느낌.
안 되고. 그런데 안 될 때 요게 내 운의 흐름이라고 생각해야지 내 능력의 문제야 라고 생각하면 이게 문제가 심각해져요.
아, 그 자존감이 낮아지면서 좀 정신적으로
아, 내가 능력이 더럽게 부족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그래서 옆에서 왜 버팀목을 해줘야 되냐면 이거는 이런 시기래.
음, 음,
그런 똑똑한 애기씨가 그랬어.
음,
너가 힘들 수밖에 없대. 이렇게 말을 해줘.
음, 음. 그 다음 적어주신 게 93년 닭띠거든요.
여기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하늘에 코가 너무 높으면 큰일 나. 그 운의 종류 중에 한 번에 박살난다고 했죠?
하늘에 코가 높으면? 네.
그런 식이야.
아, 그러니까 우리 애기 씨랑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들을 좀 잘 복습해야겠네요.
그래서 큰 뭔가 결정을 할 때 진짜 조심해야 되는 시기야.
예. 음,
자잘한 문제에 막 힘든 게 아니고 막 크게 뭘 문서를 사, 뭘 해, 크게 뭐 사업에 내가 뭘 해, 이런 큰 결정들이 조금 섣불리 하면 안 되는 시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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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너무 콧대가 높아도 안 되는 시기고 너무 급하게 결정하면 꼬꾸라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 조심해야 되는 시기야.
아, 음, 음. 아.
알았죠? 아직도 구독을 안 하였느냐?
그 다음 적어주신 게 84년생 GD거든요.
여기는 내가 아프든 옆에 사람이 아프든 아무튼 아픈 걸로 힘들대.
음, 아픈 걸로.
응.
그러니까 나 아닌, 나나 다른 내 주변에 뭐 가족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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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대.
뭐 이런 느낌이네요. 네.
그래서 만약에 내가 가족하고 안 살아, 가족 없어. 그럼 이런 운이 또 어떻게 오는지 알아요?
음.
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이 힘들어서 일 내가 다 해야 된다 또? 이게 꼭 집에서만 있는 게 아니에요.
아,
그래서 뭔가 그런 문제로 내가 이렇게 불똥이 오는 것들이 있는 시기야.
아,
그래서 일도 좀 늘어나는 시기고 내가 해야 되는 역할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시기야.
음. 아, 그러면은 애기식 만약에 횡수매기를 맡기면 나 아픈 거는 횡수매기로 막을 수 있잖아요.
응, 응.
근데 가족이 아파서 내가 힘든 것도 횡수매기로 막을 수 있나요?
가족 같이 하면 되지.
아, 아, 아. 음.
진짜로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요, 아저씨. 근데 이거는 마법이 아니라고 얘기했어요.
네네. 그 다음이 67년생 양띠.
응, 응.
네.
여기가 이런 얘기하면 집 밖에 나가지 말라는 소리밖에 안 되는데 모든 걸 다 조심해. 그 5개 중에 제일 힘든 띠가 거기야.
67년생 양띠요?
응.
어.
그래서 건강, 말조심, 뭐 내 일신의 모든 행동거지를 크게 하면 안 되는 시기라서 조심해야 되는 시기야, 진짜로.
음, 음. 아,
그래서 여기는 어디서 문제가 터질지 몰라서 그 5개 중에는 어디는 하는 일, 어떤 건 건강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
네.
근데 얘는 어디서 터질지 몰라서 그렇다고 집 밖에 나가면 안 된다는 소리는 아닌데 조금 그 중에서도 좀 힘든 띠가 개야.
음, 음. 그러니까 평상시보다 훨씬 더 조심하고 훨씬 더 안전하게.
음, 음.
그러니까 뭐 매사.
어, 맞아. 그 말이 제일 좋겠다. 안전하게 갈 생각만 해야 돼. 그래서 안 하던 행동하는 것도 안 하고 그냥 하던 대로, 그냥 이왕이면 안전빵대로 이렇게 해야지.
음, 음,
뭔가 새로운 거, 뭔가 내가 안 하던 길목까지도 말고 내가 원래 다니던 길로만 가고 안 하던 사람들하고 만날 것도 없고 다니던 사람들하고 만나고 원래 내 친구들하고 진짜 그렇게 해야 되는 안전빵으로 가야 되는 시기야.
음, 음. 아, 아, 감사합니다.
어, 말 잘했어 아저씨. 어, 진짜로. 어.
그 다음 말씀해주신 게 52년생 용띠분들.
여기는 내 건강이야.
내 건강.
내 건강. 내 건강. 그래서 나 건강한데 하는 용들은 무조건 병원 가봐요.
어, 예, 어.
건강하지 않아.
아, 네네네.
건강하지 않아. 없던 병이 생기든 안 아픈도 내가 아프든 갑자기 멀쩡하다고 생각한 데가 문제가 조금씩 생기려고 하든 어디가 약해졌든 건강하지 않은 시기야. 그래서 원래 아팠던 용들은 더 조심해야 되지만 안 아팠던 용들도 이거 보면 무조건 병원 데리고 가야 돼요.
음,
그 요즘은 시대가 그래도 또 힘들다 그래도 요즘 또 좋은 것도 있잖아요.
음.
요즘 막 검사하면 미리 또 알잖아. 예전 시대에는 그런 게 없었단 말이에요. 또 그렇게 하라는 시기예요.
네네.
그 용들이.
아, 감사합니다.
어. 응. 근데 하나 또 힘들긴 해도 24년 갑진년에 그게 평생 가는 것도 아니야.
네, 네. 음,
저 띠들 중에 몇 달 가고 말 띠도 있고 길게 6개월 갈 띠도 있고 1년 내내 그럴 띠도 있겠지만 이게 길냐 짧냐지 평생 그러지도 않아.
음, 음.
운은 돌아.
네,
그러니까 저 띠에 해당한다고 무조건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도 없어요.
네.
응.
그냥 안전하게.
안전하게.
그리고 또 알았으니까 또 거기서 도와줄 수 있게.
그치. 사람들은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난데 알면 또 그만큼 불평불만 하잖아요.
음,
근데 매도 먼저 맞는 게 낫고 알고 가는 게 훨씬 나은 거예요.
음, 음, 음.
응.
감사합니다.
끝.